불타오르는 주식시장과 번쩍이는 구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그야말로 활황입니다. 미래에셋 청주지점에 들렸더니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산하던 사무실이 이제는 사람들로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주식 투자자들이 몰려든 탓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어느새 4,700을 훌쩍 넘어 5,000 지수에 다다르려고 하고 있죠. 사람들의 얼굴에는 기대 반, 호기심 반, 화색이 그냥 막 감돌고 신이 나 목소리가 완전 생동감이 넘쳐 흐르고 있었습니다. 금방이라도 뛰부자 될 것 같은 표정들입니다. 주가가 오를 때는 정말 신이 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laughs> 경험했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른 것 같고 목소리에 힘이 달라지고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몸이 붕붕 떠다니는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주식은 언제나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떨어질 때는 가슴을 졸이며 하루하루를 보내야 하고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자칫하면 건강도 잃고 돈도 잃고 인생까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패가망신하는 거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반드시 신중해야 합니다. 없어도 되는 여유자금으로, 그리고 한번 샀으면 매일 휴대폰을 들여다보지 말아야 합니다. 휴대폰에 깔아놓고 매일 보는 순간 우리는 주식의 주인이 아니라 주식의 노예가 되기 쉽습니다. 차라리 묻어두었다가 몇 년 뒤에 꺼내보는 것이 더 현명한 투자일지도 모릅니다. 증권 업무를 마치고 나오면서 청주에 살았을 때 자주 찾던 구두 수선 집에 들렸습니다. 청주 용암동 농협 부근에 있는 구두 수선집인데요. 세종으로 이사 오기 전까지 구두를 닦고 수선하던 아주 정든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구두 두 켤레를 들고 찾아갔는데 주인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물어보니 예전 사장님은 개인 택시를 사서 지금은 택시 운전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참으로 성실하게 사신 분이었습니다.
올해 62세인데 아이들 시집장가 다 보내고 묵묵히 일해 자리를 잡은 누가 봐도 성공한 인생이라고 새 주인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봐도 그렇고요. 이렇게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들의 노후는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반면에 단번에 일확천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의 말로는 대개 비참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가정이 공중분해되기도 합니다. 주식시장에 몰려드는 사람들의 얼굴과 구두 수선하는 성실한 가장의 삶을 떠올리며 상반된 두 모습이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봅니다. 나 역시 큰 욕심 부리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온 덕분에 지금의 안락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돈의 열기 속에서 반짝반짝 윤이 난 구두를 바라보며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